뭐야, 너 보고 웃어?
가르쳐주면 그렇게 잘해. 모르겠네.
<laughs> 침 흘려, 우리 아들. 응? 주안이가 제일 좋아? 왜 너 보고 웃어?
그러니까.
응?
주안이 얼굴 제일 재밌지.
아이고, 웃겨. 응?
싱긋 싱긋.
어떻게 그렇게 자기 얼굴만 이쁘고 좋아할까?
<laughs> 오이? 응? 나야 나 주안이.
침 뚝뚝뚝뚝 흘리고.
나 주안이 미모로 세상을 제패한다. <laughs>